커플룩? 커플룩이야? 둘이 똑같은 옷 입었어? 꽃돌이, 꽃돌이. 앉아요. 음, 우리 꽃돌이 옷 입었어요. 우리 꽃순이 롱롱 원피스 입었네. 음, 그거 하지 마요. 하지 마요. <laughs> 커플이야, 커플. 꽃돌이랑. 음, 꽃돌이. 꽃순이가 자꾸 괴롭혀요. 꽃순아, 그만 괴롭혀, 꽃돌이. 왜 이렇게 괴롭혀? 그만 괴롭혀요. 음, 꽃돌이. 꽃돌이. 음, 우리 꽃순이. 음, 잘 어울린다. 음, 잘 어울려, 꽃순아, 옷이. 꽃순아, <laughs> 그거 입고 화장실 가서 쉬할 거야. 아이고, 베란다 나가 쉬할 거야? <laughs> 난리 났다. 난리가 났어요. 꽃돌이, 이거 너무 길어요. 음. 꽃돌이 티가 너무 길어. 꽃순이도 너무 길다. 그지? 저 잘라줄까? 이리 와요. 이리 와요. 꽃순이 쉬한대, 꽃돌아. 꽃돌, 꽃순이 쉬한대. 이리 와. 꽃순이 쉬하게. 방해하지 마. 꽃순이 쉬하잖아. 너무 착한 우리 꽃순이 쉬하고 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베란다에다가 쉬하했어요. 우리 꽃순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꽃돌이도 같이 얻어먹고, 응, 옆에 있으니까. <laughs> 꽃순이 쉬야. 찹찹찹 찹찹찹 쉬야. 찹찹찹 쉬야 있어요. 들어가자. 꽃순 거기 엄마 이렇게 치울게. 이리 와. 지지 이리 와. 이리 와요. 꽃돌이 꽃순. 꽃순 끈가도 할 거야? 너 끈가도 할 거야? 음, 엄마가 옷을 입혀놔서. 아이고 미안해요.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미안해. 꽃돌이 이리 와. 꽃순이 끈가 하잖아. 어머나 꽃돌아, 넌 여기다가 치아를 옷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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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안돼 안돼 안돼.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난리 났다.